현재 영국 현지에서는 토트넘의 승리와 리그 일 위 등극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큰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도대체 토트넘이 왜 이렇게 특별해졌는가 하는 평가입니다. 특히 비수마가 퇴장당하면서 후반전에는 열 명이 뛰었는데 미친 경기력을 보여주었다고 지적합니다. 경기의 승패와 관련 없이 다국적의 어린 선수들이 짧은 시간에 어떻게 원팀이 되었는지 분석하고 있습니다. 가장 화제가 되었던 손흥민의 예언도 기사거리가 되었지만 진지한 평가와 토론에는 항상 토트넘의 변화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실제 토트넘 선수들 간의 브로맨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유치찬란하면서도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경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경기 이후 토트넘 선수들 간에 서로 칭찬하며 좋아 죽는 모습은 인스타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득점을 한 판더벤은 자신의 인스타에 비현실적인 나의 토트넘에서 첫 골, 놀라운 팀 mentality라고 적었습니다. 판더벤의 인스타에는 현재 토트넘 선수들의 축하 댓글이 줄줄이 달리고 있습니다. 포로는 또 무엇을 칭찬해줘야 하는지 모르겠다. 사르는 아주 멋진 사람이라고 적었습니다. 우도기도 친구라고 부르며 빨간 하트를 두 개나 날리고 있습니다. 에메르송, 메디슨, 로메로까지 난리가 났습니다. 축하 댓글을 단 포로도 인스타에 우리는 삼 점을 얻기 위해 혈투를 벌였다. 원정 온 팬들에게 정말 감사드린다라고 적었습니다. 로메로는 페드로 포로의 이름을 가지고 페드리토라고 불렀습니다. 아마 축구 게임에서 나오는 놀라운 득점을 하는 선수를 지칭하면서 장난을 친 것 같습니다. 판더벤의 득점을 어시스트한 메디슨은 브라더를 외치면서 What a boy를 여러 번 불렀습니다. 특히 판더벤에 대해 또 다른 별명이라고 하면서 팔근육 이모티콘을 붙여주었습니다. 이 어시스트는 빅맨의 첫 번째 골을 위한 것이다라고 재미있게 적어두었습니다. 에스엔에스만 봐도 이들의 브로맨스가 지금 얼마나 서로 사랑하고 뜨거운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철철 넘치고 있습니다. 가장 화제가 된 것은 판더벤의 득점을 손흥민이 예언했다라는 사실입니다. 판더벤이 인터뷰에서 버스 안에서 옆에 앉은 손흥민이 오늘 골을 넣을 것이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대로 되었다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손흥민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그렇게 말을 했다. 축구는 원래 미친 느낌이 드는 날이 있다. 오늘이 그런 날이었다. 행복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영국 현지의 모든 축구 전문가들이 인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열 명이 뛴 후반전에 어린 선수들이 패닉에 빠지지 않고 모두 미친 듯이 하나가 되어 열심히 뛰었다는 것입니다. 모두 다른 나라에서 온 어린 선수들인데 짧은 시간 안에 어떻게 이렇게 하나가 될 수 있는지 너무 충격적이다라는 반응입니다. 내용적으로 보면 토트넘에게는 쉽지 않게 경기가 흘러갔기 때문입니다. 전반 종료 직전 미드필더 비수마가 두 번째 경고로 퇴장당하면서 후반에는 수적 열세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한 차례 옐로우 카드가 있던 비수마가 헐리우드 액션으로 추가 경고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힘겹게 시작한 후반전이지만 칠 분 만에 메디슨의 패스를 페널티박스 안에서 미키 판더벤이 득점에 성공하면서 선제 득점을 했습니다. 경기의 결과가 관계없이 토트넘의 팀 분위기가 미쳤다라는 평가에 모두 공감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의 해설을 맡은 리오 퍼디난드는 토트넘의 탈의실이 엄청난 결과를 가지고 왔다라고 단언했습니다. 퍼디난드는 예전에 토트넘은 부드러웠다. 작년에 만약에 열 명의 후반전이 되었다면 경기에서 졌을 것이다. 포스텍 감독은 토트넘을 강철로 만들어버렸다. 그리고 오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판더벤도 우리는 가족처럼 원팀으로 뭉쳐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토트넘은 앞으로도 이런 정신력과 목표를 가지고 쭉 달려갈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분위기는 포스텍 감독과 주장 손흥민도 자랑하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포스텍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선수들을 모두 칭찬했습니다. 전반전은 경기를 잘 시작했고 상대팀의 위협에도 적극적으로 잘 방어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후반전에 대해서는 열 명의 선수였지만 여전히 공을 확보하고 있었다. 수비를 강화했지만 육체적인 전투에 신경 쓰지 않는 강한 선수들이 꽤 있었다. 선수들은 끝까지 집중했다라고 칭찬했습니다. 득점에 대해서는 라이언 마이슨 코치의 발언을 인용했습니다. 코치는 항상 세트피스에서 적극적으로 뛰어야 하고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플레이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리고 결국 그대로 메디슨과 미키가 마법을 이루어냈다. 리그 일 위에 오른 것에 대해서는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다. 그러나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더 열심히 달려갈 것이다. 아직 우리는 할 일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겸손하게 말했습니다. 포스텍 감독도 선수들이 가족처럼 하나가 된 것에 대해 자랑했습니다. 인터뷰에서 경기에서 이기고 좋아하는 것과는 상관없이 그들은 한결같이 팀의 운명을 바꾸고 싶어하는 열정이 있다. 그들은 완전히 하나로 똘똘 뭉쳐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에 대해서는 손흥민이 최전방에 있는 것만으로도 상대팀에게는 엄청난 위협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그는 토트넘에게 기회를 만들어 줄 것이라고 판단했다. 역시 그는 훌륭한 경기를 해내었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손흥민도 인터뷰에서 팀과 동료 선수에 대한 자랑을 아낌없이 쏟아내었습니다. 손흥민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압박감을 항상 느끼고 있다. 우리는 빅클럽이고 결과를 얻어야 한다. 젊은 토트넘 선수들은 항상 압박감과 함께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영국 현지에서는 손흥민의 이 발언이 케인의 발언에 대한 대답이라고 지적하기도 합니다. 케인이 토트넘 동료 선수들에 대해 압박감이 무엇인지 전혀 모른다. 그들은 패배를 해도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라고 비하했기 때문입니다. 케인은 뮌헨은 차원이 다르다. 목표가 있고 훌륭한 선수가 많은 특별한 클럽이다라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손흥민이 토트넘은 빅클럽이다. 결과를 얻기 위해 큰 압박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표현도 비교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터뷰에서 어시스트를 한 메디슨에 대해 많은 칭찬을 했습니다. 손흥민은 메디슨은 특별하다. 나는 메디슨을 사랑한다. 메디슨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선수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케인과 메디슨과의 비교를 해달라는 요청에 케인은 멀리에서 높게 보고 뛰는 선수이다. 그러나 메디슨은 후방까지 내려갔다가 어느새 전방까지 침투하는 환상적인 활약을 하는 선수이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완전히 달라진 팀 분위기에 출발이 좋다에 그치지 않고 이번 시즌 우승도 가능하다로 바뀌고 있습니다. 최근 토트넘의 리그 시작은 토트넘이 리그 우승을 차지한 마지막 시즌인 천구백육십 육십일 시즌 못지않은 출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달라진 토트넘의 분위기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장면이 손흥민의 제안으로 시작된 원정팬에 대한 인사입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존중과 파이팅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토트넘이 경기 시작 전에 원정팬들과 함께 파이팅을 외쳤던 장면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보통 경기 시작 전 선수들은 자기 진영 중앙에 둥글게 모여 어깨 동무를 하고 파이팅을 하던 문화였고 당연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브렌트포드전 원정에서 토트넘 선수들은 경기장 한쪽 구석으로 몰려가서 둥글게 모여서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이런 특이한 모습은 손흥민과 메디슨이 허들을 원정팬 앞에서 하자라고 합의해서 나왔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히샬리송을 앞으로 밀었던 장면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어제 경기를 마친 후에도 손흥민은 판더벤의 등을 밀었습니다. 가장 앞에서 스포트라이트와 박수를 받을 수 있도록 뒤에서 힘껏 미는 장면이 촬영되었습니다. 모두 영국인들이 처음 보는 장면입니다. 결국 주장 손흥민의 배려와 존중이 팀을 하나로 만들었다라고 모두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퍼디난드가 토트넘의 탈의실에서 기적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발언한 이유입니다. 한국으로 오고 있는 손흥민 선수, 한국에서 푹 쉬고 완전히 회복하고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이제 한국 팬들은 튀니지와 베트남 경기에서 득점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벤치에 앉아있더라도 건강하기를 바랄 뿐입니다.